안녕하세요. 정글우파입니다. 그 오늘은 그 아수라와 뱅모 그 두 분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그 이틀 전에 그 아수라님에 대해서 동영상 그 한 편 올렸었죠. 한 편 올렸었는데 그동안 그 조금씩 조금씩 그 예전 그 뉴스타운에 있는 아수라님에 대한 동영상 조금씩 보고 있습니다. 뭐 많이는 못 보겠지만 그래도 보는 대로 보고 있는데, 이제 제가 그 결정을 내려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. 어, 어차피 저는 뭐 그다지 똑똑하지 못하니까 어느 한쪽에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지지를 보내야 되는 입장이니까 저는 그 내일이나 모레 시간 되는 대로 대한애국당을 탈당하겠습니다. 그 아수라님이 제기하신 그 친중, 친중에 대해서 의혹, 의혹으로 충분히 저는, 어, 대한애국당을 이제 그만하고, 어, 이제 아수라님 쪽으로, 어, 내일이나 모레부로 그 바꾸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, 어, 본격적으로 얘기 시작하겠습니다. 그 우선 뱅모 선생님, 뱅모 선생님을 지금 가장 많이 듣고 있죠. 그거는 그 이유 자체는 그런 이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 거죠. 이런 이런 뭐라고 해야 되나, 지금 정세에 대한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런 선을 그려주고 있고, 물론 뭐 좋은 희망적인 희망적인 그 메시지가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. 희망적인 메시지가 주로 이루고 있긴 하지만 그보다 그 뱅모 선생님이 하는 거에 대해 하게 그 가장 그 주요한 원인은 어 자유통일, 저 자유통일에 대한 희망으로 저는 어 뱅모 선생님을 그 응원했던 거고요. 뱅모 선생님을 응원했던 거고, 어 뱅모 선생님을 응원했던 거고, 음, 그래서 계속했었죠. 근데 그, 그 중심 자체를 그 아수라님 쪽으로 중심을 이동하려고 합니다. 그 첫 번째, 첫 번째 중심축으로, 첫 번째 중심축으로 아수라님을 잡고 두 번째, 두 번째 중심축으로 그 뱅모 선생님을 하려고 합니다. 그 뱅모 선생님이 그동안 그 좌파 피디 계열이었죠. 어, 막시즘, 마르크스시즘, 뭐 그쪽 피디 계열이었었는데 전향해 갖고 지금 그 좌파에 대해서 많이 그 생각을 읽을 수 있게 많이 설명을 해 주셨죠.
그래서 지금 너무 희망적인 얘기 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. 그래서 다른 채널도 항상 열어놓고 보려고 하고 있고, 그 중에 김정민 박사님 쪽을 보고 있었었죠. 그래서 적어도 그 멘붕을 안 당하려고 그러면 여러분들도 멘붕 방지법으로 적어도 최소 두 개, 두 개의 의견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. 최소 두 개의 의견, 조금 다른 의견으로 두 개를 가져가고, 어느 거가 그 최고 가장 중심으로 잡고 두 번째 중심으로, 어, 차선책으로 잡고 가면은 뭐 우파 쪽으로 뭐 멘붕 당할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두 분이 절대로 의견이 완전히 똑같은 일치된 의견이 나올 리는 없으니까요. 그래서 그 뱅모 선생님이 어, 좀 장밋빛 꿈 쪽으로 좀 가깝긴 하죠. 가깝긴 해, 해서 좀 뱅모 선생님이 좀 그 활동을 시작해야 된다 해서 저도 다시 시작한 게 사실이고요. 그 그래서 그쪽은 사실인데, 그보다 좀 더 비관적인, 너무 많이 그 패전을 하다 보니까 그 우파 진영에서 성공을 거, 거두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비관적이신 분, 비관적이신 분 쪽으로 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수라님 쪽으로 그 중심점을 이동을 하고, 어, 좀 이길 수 있고 전선이, 그러니까 싸우는 대상들이 좀 확실해지는 쪽으로 가는 거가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그 아수라님 쪽이 지금 핫하지만 그 김정민 박사님 그리고 안정권님 쪽이 그 핫한 게 사실이지만, 두 번째 이유가 더 큽니다. 사실은 두 번째 이유는 그 젊으신 분들이 모여들을 모여 모일 수 있는 공간이 이쪽이 사실 큽니다. 그리고 젊은, 젊으신 분들이, 어, 젊으신 분들이 활동한 공간 자체도 크고 재미있고, 그리고, 어, 크게, 크게 뭐 복잡한 지식을 요구하는 그 타입 자체가 아수라님이 아니어서 그 쉬운 말로 간단하게 설명하는 말들이어서 그 온라인상에 전투도 용이합니다. 사실 그, 어, 뭐 게시물 싸움이든지 댓글 싸움이든지 이쪽이 그 젊으신 분들이 다가가기 훨씬 편합니다. 그리고 어, 쉽게 쉽게 전투가 이길 가능성도 매우 높고요. 왜, 왜냐하면은 그 아수라님 자체가 저번 편에 제가 얘기했다시피 전략 야전, 야전 사령관님 정도의 그 수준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맞받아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내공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 게시물에도 밀리지 않고 충분히 쫓아가다 보면은 어, 뭐라고 해야 되죠? 재미있을 겁니다. 게시물에서도 인터넷에서. 물론 이분들의 성향 자체가 많이 모으는 그 집회 쪽 계열은 사실 아닙니다. 집회 쪽. 집회에서 많이 그 모여서 그렇게 시위하거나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또 생각합니다. 하지만 어, 많이 모이지는 못하지만 그 좀 더 대중적인 그, 어, 거를 하고 있으니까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? 뭐 어디 한데 기댈 데가 없으니까 우파에서 뭐 아주 아주 똑똑하지 않는 이상 제가 무슨 뭐를 세울 것도 아니고 그, 그쪽으로 기대면 훨씬 더 재밌게 하고 수 있고 훨씬 더 재밌게 할 수 있고 음, 훨씬 더 그 흥미로운 사건들이 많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음, 뭐라고 했나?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 젊은 쪽이 그 젊은 쪽이 좀 더 많이 모여 들을 수 있는 공간 자, 음, 공간 자체를 확보해 주는 게 좋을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이쪽으로 저도 선회를 하고 어, 세 번째 이유는 재밌으니까 재밌습니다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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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있고 현재 진행형의 그, 그 싸움도 가능하니까 좌파들과 싸움도 가능하지 않습니까? 예전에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, 이, 이쪽 계열은 제가 얘기한다기보다는 어떤 의견에 그냥 음, 찬성? 찬성하는 쪽 그 의견이 다, 그 의견일 뿐이니까 크게 크게 뭐 제가 할 거는 없고 그냥 찬성하는 쪽인데, 이거 아수라님 쪽은 참여할 것도 많고 재밌고 그러니까 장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굉장히 많아서 이쪽으로 참여하는 쪽이 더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하지만 그 완전히 그 다르신 분을 그 뭐라 해야 되나, 완전히 그 우파 쪽에 그 대열 자체를 제가 그렇게 버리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그 중심축을 바꾸는 거죠. 그 시대가 바, 그 뭐라 해야 되나, 때에 따라서 저는 뭐 지지자이고 뭐 제가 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뭐 많으신 분이 보거나 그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 할 얘기들만 이렇게 쭉 기록, 그 기록을 해 놓는 것 뿐이니까 여, 그 보시는 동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아수라님 쪽으로 아수라님 쪽으로 그 저는 저는 전 개인적으로 그쪽으로 어, 이동할 거라는 것을 말씀드리고, 어, 앞으로의 얘기는 특별한 그 얘기가 다뤄지지 않는 이상 제가 아수라님 쪽 위주의 얘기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